그지?
여기 흡연실이야.
그치?
여기가 흡연실이야. 이거 접시잖아. 여기 접시 있어. 접시가 조금해서 그렇지.
얘는 엉덩이만 큰데?
응. 우리 과라 그래.
<laughs> 뭐래지?
말 안 해도 되잖아.
몰라.
응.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걔는 가슴이 없어. 허벅지밖에 없어. 엉덩이.
새 가슴이네.
완전 새 가슴이야.
껍질 좀 벗겨버려.
가슴살은 어차피 저기 하려면은 벗겨내야 돼.
난 안 먹어도 돼.
태석이 또 모임 있다는데?
어?
태석이.
됐어. 우리끼리 먹어.
그럼 우리끼리 먹으면 되지. 그 위에를
이건 균철이 형한테 얘기를 한 거잖아.
그렇지.
균철이 형한테 모임이 있다고.
그래. 어? 그 모임 있다고. 모임 있어서.
그 모임.
아, 여기? 아, 그래.
균철이 형한테 답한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여기 모임 있다고?
모르지, 그거는. 나는 그렇게 들리는데?
나도 그렇게 들리는데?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균철이 형이 한 게임 하자니까는 모임 있어서 다음
음.
따로 해서, 응.
내일 한 게임 하죠. 그러니까. 아까는 네가 먼저 시작을 했어?
나 안 했어.
연동 형이?
아, 아까?
응.
아까 내가 치자 그랬지.
말 잡으려고 그냥 지들끼리 둘이 그냥 싹 지금
다 죽었어, 이제. 씨.
그런 거였어?
아, 드라이버 이제 그냥 막 조져도 이제 일자로 가.
날 잡으려고 지금 그냥 가라 그러면
그렇게 어디 또 사실.
내가 뭐 대단하다고 날 잡으려고 연동 형도 그냥 내가 껍질 진작에 처음부터 벗기라 그랬지.
깜빡이 내 벗겨줘?
응.
아니, 그 국물용으로 넣으면 되잖아. 안 돼?
아니 기름
기름 덩어리?
기름
덩어리고.
응. 껍데기 좋아하는 사람.
잡을 때 껍데기 벗겨버리는 게 최고야.
아, 새 발화신 잘해.
이거? 이거?
새.
이거?
<laughs> 닭.
닭, 닭.
이거 똑같지 뭐.
껍데기 잘 벗겨요, 이거는.
아니, 껍데기 벗겨버리면 안 돼.
아니, 다 저기 뭐야 조각 조각 관절 다 끊어버리네.
구워 먹을 건데.
그러니까
살만,
아, 그럼 껍데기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어, 다 타버려, 그래서.
살만 구우면 안 돼.
살만 지금 바르려고 그러는 건데.
그렇지. 응. 발골하는 거지, 발골.
다리?
응, 발골.
우와.
조심해.
야, 병국이한테 맡겨봐. 병국이가 새는 잘 바른다니까.
그래?
어,
그래, 해봐. 그 칼 있잖아.
이걸로? 이거 뭔 칼이 이래?
우와.
손 조심해라.
어느 쪽이야? 아, 이쪽이구나.
이야. 칼, 이쪽에, 저,
야, 여기 앉았어.
아니, 너무 많이 안 찍어도 돼. 적당히 구워 먹을 정도만.
어, 그러니까.
야, 도마에다 해.
도마야.
그래. 앉아, 앉아.
이거 말고 저거 이걸 가져?
일로 앉던가. 내가
이게 왔다 갔다
뒤에 앉아버려.
왔다 갔다 거려서.
질기네.
잘 나간다.
아, 크기.
기가 막히네. 준수가 어른이 알아서 잘 못 먹겠어.
야, 쓱쓱쓱.
조심해야 돼. 죽는 수가 있어. 여기 찔려서.
응, 뼈가 있어도 되잖아. 이대로 구워 먹어야지. 그래가지고 이거 엄마가
다리살을.
다리살 기가 막히죠.
다리살을.
이제 예전에 내가 좀 닭갈비 한다고 딱 해갖고 뼈를 발랐거든. 아, 지금은 안에는 통으로 발랐더라고.
자꾸 해봐야지 안 타나 봐요.
깜짝이야. 이게 뚝 떨어지면 어떡해.
그럼 끼워 잡아야지. 안 떨어지게 잘 잡아야지.
이게 저거 코페리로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죠.
뭐를?
이렇게 해갖고.
이거 떼굴떼굴떼굴 코페리로 갖다 놓는 게 낫죠.
어, 그래. 저 코펠 저거 하나 하면 돼.
카메라.
응.
여기다 넣어. 다 건져.
이대로 구우면 되잖아. 펴서.
응.
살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는 탕.
이걸
아니, 탕 끓일 거라니까.
탕 끓일 거니까 상관이 없지.
그래서 살을 완전히 갈비가 아니잖아요.
상관이 없어.
둘이 하면 금방 안.
근데 이게 가슴살인가 봐. 아닌데? 다리살인데?
야, 준수야, 너 그냥 냅둬. 경훈이 하라 그래. 그래 고기가 더 나온다.
그냥 무조건 이동 그냥 칼집만 내고 있어.
어디 있는지도 몰라?
형, 설, 요.
우와.
뼈다구 발라내야지. 씨. 야, 그거 등 거기에 있는 살이 많은데.
얘 못 먹었나 봐. 살이 없어.
왜 안 먹였어요? 그 짬밥 막 먹였다며.
어, 지가 안 먹은 건가 보지.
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내가 칼을 갖다 놔야 돼.
조심해.
응?
응, 저거 잘라내게.
아니, 큰 칼이 있는데, 그건 이게 피가 튀니까.
아, 근데 너무 짧아가지고.
이유가 있어. 살 없어, 이게. 다 탕컬이야 돼.
탕수형님이다.
어?
탕수형님.
아,
응.
예. 예, 지금 먹고 있어요. 예. 얼른 오세요. 어디에요? 예? 어딘데요?
결혼식장.
분당? 예, 지금 바라시 하고 있어요.
금방 오셨구나.
바라시 하고 있다고. 딱 지금. 아, 이제 분해를 해야 돼. 딱 살은 살대로, 어? 뼈는 뼈대로 해야 이제 구워 먹죠. 네. 예, 얼른 오세요.
김건모, 그, 아, 나중에 얘기하자.
뭐,
아니, 머리 염색하는데 김건모가
김건모가 왔어?
성폭행, 그, 응.
김건모가?
그래서 그,
성폭행을 했다고?
걔 애인 있는데?
결 애인이 아니라 걔는 벌써 결혼 날짜 잡고 혼신고 다 끝났잖아.
근데 무슨 성폭행이야?
근데
그러니까 걔 말고 다른 애.
염색하는 그 직원을?
아니,
<laughs> 염색하고 있는데
뉴스, 그 연예 뉴스에 나오더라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김건모가 염색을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 염색하고 있는데 그 뉴스가
염색하고 있는데 그 뉴스가
어.
나오더라.
나오길래.
말을 똑바로 해!
나는 지금 김건모가 떡볶이를 사들고 그 미용실을 왔다. 난 그렇게 들었어.
아니, 나 또 김건모가 염색하고 있는데 뭐 성폭행을 했다 그러고.
아니, 잘 나가고 있는데.
여자가 덮쳤어.
뭐, 근데 화장실 얘기가 나오고 난리야.
같은 말 다른 느낌.
야, 난도질 하지 마.
응? 아니야, 이거 뼈 발라내려고.
아, 아니, 준수.
준수 씨.
어.
아니, 이래서 구워야 돼.
야, 그건 너무 크지.
네 양념 얘기하려고?
씨.
그 하얀 거는 심줄이에요?
응. 질겨.
날개.
구우면 질겨.
야, 이건 봐봐.
이건 구워서 먹을 게 없어. 삶아서 국물을 빼 먹어야지. 아니, 이것도 별 먹자가 없으니까 뜯어 먹어, 삶아서. 이것도 잘 안 익어. 새 박사인데, 새 박사. 어, 얼굴에 일가견이 있는데.
닭 두 마리만 해봐. <laughs> 박사대. 집에서 이제 닭갈비 해 먹으려고 종종 하거든.
음,
재밌더라고. 하다 보니까.
칼질 좋아하니까.
응. 이거 재밌어. 하다 보면.
너무 없다. 살을 좀 남겨야지 탕프리 할 때.
아니야, 탕은
어? 아니야, 탕은 뭐
살 좀 있어.
필요 없어.
그냥 거시기 한데.
그래도 껍데기 갈려내는. <laughs>
자, 그, 요 부분에 살이 많습니다. 그 부분은.
음. 아, 근데 거의 없어, 살이. 고기가. 운동을 많이 했나 봐.
오리하고 좀 틀리더라고.
응, 그러네. 우리는 어느 정도 그래도,
얘는 무거우면 못 날아가잖아.
음,
그래서 그런가?
그러니까 필요한 데만, 근육 그런 데만.
다리만이야.
날개 같은데.
그러니까 날개랑 다리가 완전
음. 야, 준수야, 이런 칼 하나만 더 만들어라.
왜?
야, 이거 죽인다, 야, 이거.
너무 좋다. 그러니까는
쓰기가
음.
딱 좋은데?
쟤는 뼈가 희한하게 생겼네, 이 뼈는. 통 어디 뼈지? 근데 완전 통이야, 얇게.
물어봐, 어디 뼈인가, 얘한테.
여기 뼈.
가슴 뼈예요?
먹어봐.
아니야, 가슴 이 뼈 어디야?
이 가슴 아래야.
가슴 아래?
가슴살을 보호하고 있는, 갈비뼈
갈비뼈,
갈비뼈인데, 근데,
보호하는,
여기 이제 우리가 갈비뼈 여기
그러니까, 응.
어, 이렇게 생겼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겼어?
일명 새가슴뼈.
다 됐네.
우린 갈비뼈만 있는데 쟤는 하나가 더 있구나.
야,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네.
겁나게 오래 쓴 거야.
이게?
그만큼 쓴 거요.
그래?
응.
아, 일단 잘 갈아놨기 때문에.
너한테 기증하겠어.
Thank you.
내가 그 가도로 만든 거야. 가도인데, 날, 가도인데 쇠가 좋아서
어, 그래, 이게. 음.
음.
어우, 좋다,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야,
다 손 씻어.
다 됐지 이제.
됐고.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장 보러 가야 된다며요?
응.
응.
보고 와야지 이제. 칼 다 쓴 거 아니야?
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씻으면 되지.
한 3만 원이면 되잖아.
카메라.
응?
1만 원씩 기증을 해자.
아, 그래.
응.
제 카메라.
저기 있어. 아, 이거 꺼야 되잖아.
아니,
여기.
아니, 자기 거
얘를 바로 <coughs> 소금구이 해보자.
소금구이?
숯불 필까?
그 저기 있어, 또.
그러니까 불 펴?
그래. 그게 낫겠다.
내 우리 누구나 또 오면은 해.
아, 그래. 좀 이따가.
야, 형수 형 아직
일단 장 보고.
그러니까 장 보고 올 거니까.
김장인데.
어, 장 보고.
그러니까 이거 넣어놓고 일단 얘는 삶아야 돼.
어.
난 6시에 나가야 돼.
아, 그러니까.
어디?
저쪽으로.
6시에 가야 된다고?
삶아서 일하러 가야 한다고?
응.
그럼 그 전에 먹어야지.
그러니까.
6시에요?
삶아서 먹어야지.
6시까지.
에이, 그냥 오는 사람 오는 거고.
있는 사람 먹어?
응.